Thanks for flying with us. Have a great day.
제주도로 가는데요. 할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저가 항공을 탑니다. 에어서울 사랑해요. 여러분, 여기는 아시겠지만 바로 제주도입니다. 제주도에는 탑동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어요. 왜 탑동이냐고 하면은 뱃일을 많이 하실 때 그렇게 사고가 많아서 아내분들이 남편의 무사고를 기원하면서 탑을 많이 쌓았다고 해서 탑이 많다 해서 탑동인데, 사실 어렸을 때 즐겼던 사우나의 문화가 지금은 굉장히 찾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아라리오 뮤지엄과 함께 이곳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목욕탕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이런 거가 저는 너무 재밌는데요. 요즘에는 인건비나 어떤 재료값 때문에 아무도 이런 디자인을 하지 않거든요. 이런 자수정이 들어간 벽들이라든지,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저는 순금, 순금을 저렇게 박아놓고 칩스와 그리고 소프트코너와 아라리오와 함께해서 네 개의 회사가 이곳 공간에서 유월 십팔일부터 한 달 동안 팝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칩스도 여기 오픈하신다고.
아, 네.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서 여기 이렇게 같이 오게 됐습니다. 와디님이랑.
응원을 누가 했어요?
와코탭 여러분.
<laughs> 신발 몇 개나 가져오시죠?
뭐 한 육십 개에서 백 개 사이 정도 되지 않을까.
음,
예. 근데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거, 이제 좀 구경하고 싶은 거, 이렇게 좀 구색을 맞춰보려고, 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다 구매할 수 있는 거죠, 와서?
그럼요, 그럼요.
어, 어때요? 제주도에서 첫 팝업인데?
아, 너무 뭐 꿈만 같죠, 사실. 예, 여기가 놀러 오기 너무 좋고 쉬, 쉬러 오기 너무 좋은데 여기서 이렇게 또 우리 칩스 이름으로 팝업을 할 수 있다는 게.
어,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가 어, 여탕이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는 여기 다 있어요. 뭐 신발 있지, 뭐 티셔츠 있지, 모자 있지, 뭐 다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들의 여탕은 바로 이런 데가 아닌가. <laughs> 네, 네, 그렇죠.
우리들의 여탕이다. 괜찮네요, 그거.
네.
십팔 일 날 오후부터는 이곳에서 어, 간단한 맥주 파티를 좀 진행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도 오셔서 어, 맥주도 즐기시고 함께 즐겁게 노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에글릿 디렉터 정노현입니다.
어떤 것들이 들어오죠?
어, 이번에 이제 제주도 한정 저희 탑동 사우나 그리고 제주의 유명한 맛있는 맛집들과 콜라보한 티셔츠 한정판으로 이제 발매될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저희 에글릿에서 만나보셨던 제품들도 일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기간 동안 에글릿에서 발매하는 콜라보 제품들은 이곳에서도 어...
판매합니다. 아주 조금만 제주도에 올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제주도 계신 분들은 그 기회 놓치지 마시고, 굉장히 놀라운 발매가 하나 또 있을 예정이죠.
아, 아주 놀라운 발매 하나 있을 예정인데 그거는 아직은 공개해드리긴 좀 그렇고 에글릿 서울 인스타그램을 계속 주시해 주시고 계시면 그 정보를 아실 수 있습니다.
아직 음, 아우 말하고 싶어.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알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고군입니다.
어, 소프트코너. 여기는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를 지금 우리가 보통 목욕탕에 오면 이 공간에서 이렇게 오래 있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모래시계 끝나면은 나가야죠.
예, 어, 나가야 되죠.
네.
근데 이 공간을 활용을 좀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제가 아트 토이들을 여기서 보시고 할 수 있다.
원하면? 오.
일단 카오스 데리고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이 아라리오 콜라보 하면서 한국에 여러 가지 아트 토이 작가님들이 계신데 작가님들 중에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랑 한정판 토이를 만들어서 딱 요 기간 동안 정해진 숫자로만 판매합니다.
음. 음. 우와. 어쨌든 여러분 여기서는 어떤 그런 아트 토이, 어떤 아트의 맛도 조금 볼 수 있다.
아, 그쵸.
네네네.
네네.
어떠세요? 제주에서 처음 팝업을 해보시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laughs> 무슨 고민이죠?
일단 바다를 건너야 되고요.
아, 저희야 택배 보내면 되거든요.
아, 부럽네요. 저는 완도에서 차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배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라리오의 김재환 부회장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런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셨는지.
탑동 지역의 아라리오 미술관을 만들 때도 미술관이라는 공간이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힘이 조금 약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을 좀 목욕탕 자체의 특징을 살려서 주변에 좋은 브랜드들이라든지 지역의 음식점이라든지 이런 것들 같이 예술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일상 속에서 예술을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를 조금 만들어 보고자.
음. 아, 결국에는 이런 움직임을 하시는 거는 이 모든 행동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모이고 자연스럽게 예술을 접할 수 있게 만든다. 이쪽은 해수 냉탕, 옛날에 바닷물로 냉탕이었던 곳이에요. 이쪽이 칩스가 들어가는 존이 될 거고, 이쪽에 이제 에글릿의 콜라보 세 가지 티셔츠가 발매될 예정이고, 이쪽에서는 모자 그리고 슬리퍼류가 발매가 될 예정이고, 온라인 나온 양말도 이곳에서 선보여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쪽 황토 사우나와 맥반석 사우나 안쪽이 소프트코너에서 여러 가지 콜라보 제품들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와서 옛날에 목욕탕은 이렇게 생겼구나, 옛날에 여탕은 이렇게 <laughs> 생겼구나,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저희 에글릿에서 만나볼 수 있는 거의 모든 제품들 이곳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바로 옆에 아라리오 뮤지엄이라든지 디앤 디파트먼트라든지 프라이탁이라든지 볼 곳이 엄청 많으니까 이곳에 들러서 같이 즐겨주시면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에글릿이랑 칩스와 소프트코너 그리고 아라리오와 함께 여기서 여러분들께 멋있는 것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 단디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